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실질적으로 전자부 배선을 해봐야죠. 그래서 Nanosaur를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Jetson Nano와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Jetson Nano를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그림이 뭔가 싶으셨을 텐데 Jetson Nano의 방열판 뒤쪽을 보면 이런 핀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이 볼 수 있어요. 가까이 살펴봐도 글자가 뭔가 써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각각의 핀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적어놓은 그런 pin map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5V VCC, 3V VCC, 그라운드, UART, I2C 이런 것들이 보이죠? 그 일반 GPIO 핀들도 보이고 PWM으로 쓸 수도 있다, SPI로 쓸 수도 있다 라는 그런 식의 이제 기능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핀들을 적절히 사용해서 이 핀들을 통해 모터를 구동하고 OLED에 뭔가 디스플레이를 출력해 볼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모터 드라이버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드라이버를 연결하기 위해선 처음에 모터 드라이버를 사면 이렇게 아무것도 납땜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아무것도 납땜이 되어 있지 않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 헤더 핀하고 터미널 소켓만 달랑 이렇게 올 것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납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납땜을 할 때는 제가 미리 사진을 첨부해 두었는데요. 다음과 같이 터미널 블록 3개를 납땜하고 여기에 있는 핀 헤더, 그리고 상단의 핀 헤더를 이렇게 납땜을 해주시면 됩니다. 최종 우리가 얻고자 하는 그림이 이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밑에 pin map을 제가 그려 놓았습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M1 그리고 M2를 사용하겠습니다. M1, M2가 무엇이냐 하면 여기 보시면 이 좌측에는 M3, M4가 있고 우측에는 M1, M2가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모터 드라이버가 모터를 4개까지 구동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 있는 뒤에 또 뭔가 더 연결해서 더 많이 구동할 수도 있긴 한데요. 어쨌든 DC 모터 2개를 우리가 사용할 거고 M1과 M2를 사용할 것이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모터에도 사실 납땜이 필요해요. 모터를 처음에 구매하셨을 때 모터 뒷부분을 살짝 보면 두 개의 핀이 이렇게 삐죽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핀에 동그랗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구멍 안에 조심해서 전선을 넣은 다음에 납땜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립 강의에서도 그 납땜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죠. 이제 모터 드라이버에 배선을 해야 되는데요. 배선하는 것은 크게 6가지 핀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 모터를 구동하기 위해서 전원이 필요하겠죠. 그것이 바로 여기 들어가는 이 전원이고, 이거는 VCC 5V를 인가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모터 드라이버 자체도 구동하기 위해선 전력이 필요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밑에 보시면 밑에 있는 이 핀들 중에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와 네 번째 각각 VCC와 그라운드인데 여기에 Jetson Nano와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실질적으로 이렇게 Jetson Nano와 소통을 해야 되는데, 소통을 하기 위한 핀이 여기에 있는 제일 왼쪽 위에 있는 두 개의 핀을 사용하게 되고 각각 3번과 5번 이렇게 연결되게 됩니다. 이 연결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여기에 점퍼선을 하나 꽂고 위로 올라가서 Jetson Nano를 보고 Jetson Nano의 3번에 꽂고 Jetson Nano의 5번에 꽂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5V를 연결하실 때는 여기에 5V가 두 개 있습니다. 5V VCC에 어떤 것을 쓰건 상관없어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2번에 하나를 꽂고 4번에 하나를 꽂았겠죠. 그 다음에 그라운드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그라운드 중에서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셨다면 이제 제대로 연결됐나 확인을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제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headless mode를 통해서 이 데스크탑에서 원격으로 접속해서 Jetson의 시스템에 접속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옆에 지금 Jetson Nano, 결국은 Nanosaur를 두고 있습니다. Headless mode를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제가 이미 해두었네요. 그래서 처음부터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지금 뭐 하는 것인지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Jetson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이버가 하나 잡혀 있죠. 이게 어떤 몇 번 USB 포트로 잡혀 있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DEV로 이동하시고 여기서 ls grep으로 TTYACM으로 잡힐 거예요. 아마 TTYACM이라는 이름을 포함된 그런 것은 모두 보여달라 라는 뜻이 되고요. 지금은 ACM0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screen DEV에 TTYACM0 그리고 baud rate는 115200 이것을 입력해 줍니다. 만약 여기 ACM1이라고 하면 ACM0 대신에 1을 입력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입력하니까 이렇게 로그인 하라고 나오죠. 이때 제가 미리 설정한 저는 swimming을 사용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면 이렇게 Jetson의 시스템에 접속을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아까 했던 게 뭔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여기서 항상 제가 종료하기 전에 exit으로 종료하라고 했죠. 이렇게 종료한 다음에 이제 오케이 됐다 하고 그냥 닫아버리거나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닫고 나서 제가 다시 접속하고자 해봤습니다. 이렇게 screen is terminating이라고 계속 떠요. 이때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뭔가 동작 중이기 때문에 두 개 이상 접속할 수 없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동작하고 있는 것이 뭔지 살펴보고 17465번이 지금 동작 중이네요. 그러면 -xs 이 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17465를 입력해주고 quit을 해주면 이제 접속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접속을 해주고요. 우리가 이 핀이 제대로 연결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I2C detect라는 이러한 프로그램을 사용할 겁니다. 이것은 I2C Tools라는 것에 있는데요. 처음에 Jetson을 설치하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apt-get install로 항상 install을 확인시켜 주세요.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고 나오죠. 그러면 I2C detect를 통해서 모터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모터 드라이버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스캔을 합니다. I2C 핀들을 스캔하고 지금 60번과 70번이 있다고 나왔죠? 이 중에서 이 60번이 있다고 나왔으면 성공하신 겁니다. 제대로 연결하신 거예요. 그렇지 않았다면 이 위로 올라가셔서 다시 한번 pin map을 보시고 배선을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OLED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OLED는 다음과 같이 배선을 하고요. OLED를 구동하기 위한 전원은 3.3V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Jetson과 통신하기 위해서는 27번과 28번 사용하고요. 위로 올라와서 보면 3.4V가 여기 하나 있죠? 여기도 하나 있고 핀 하나는 3.3V에 연결하고 다른 하나는 그라운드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I2C 핀은 27번과 28번에 연결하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 I2C 0라고 돼 있죠? 이 I2C 1, I2C 0라는 게 I2C 0번 버스, I2C 1번 버스를 사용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I2C 0번을 사용했으므로 I2C detect 마지막에 들어가는 숫자가 위에 모터에서는 1번이었는데 지금은 0번이 들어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headless mode를 들어가서 또다시 스캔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과 같이 3C가 나왔다면 성공적으로 배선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메라도 연결해야 되는데요. 카메라는 제가 불가피하게 지금 이 모니터를 연결하고 두 개 보여주는 효과적인 방법을 못 찾아서 그래서 일단 말로써 설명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연결할 때 카메라는 부팅하고 나서 연결하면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부팅하기 전에 카메라를 미리 슬롯에 꽂아 놓고 그 다음에 부팅을 하고 그런 다음 터미널을 열어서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는 필요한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에 있는 센서 모드 0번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Jetson 2GB는 카메라 슬롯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기존에 Jetson Nano 4기가가 있어서 4기가를 사용하고 계시다 라고 하면 Jetson Nano 4기가에는 카메라 슬롯이 두 개 있어요. 각각 0번과 1번인데 그래서 카메라가 안 나온다 싶을 때는 본인이 0번 슬롯이 아니라 1번 슬롯에 입력하셨는지 잘 확인해 보시고 이 번호를 바꿔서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뒤에서 코딩할 때는 0번을 사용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슬롯을 바꿔서 꽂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시키면 이제 카메라가 보고 있는 화면이 나올 겁니다. 종료시킬 때는 항상 Ctrl C를 통해서 종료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런 카메라를 사용하고 나중에 이 Nanosaur에 있는 Jetson Nano가 결국 AI 컴퓨팅을 할 수 있는 그런 edge device죠. 이러한 수많은 연산을 제대로 처리하기 위해서 swap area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swap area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요. 만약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Jetson Nano가 이미지나 어떤 동영상처럼 엄청난 메모리를 소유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다룬다고 했을 때 메모리가 부족해져요. 이에 대비해서 미리 여분을 만들어 놓고 이것을 어떻게 보면 좀 더 여유를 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이나 실질적으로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reference를 제가 넣어두었고요. 지금 그래서 free -m을 통해서 이거죠. free -m을 통해서 저는 swap area를 지정해 줬습니다. 아마 처음에 아무것도 세팅 안 했을 때는 이렇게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다음과 같은 command line들을 입력해 주시면 이제 저와 같이 free -m을 했을 때 swap area가 잡힐 것인데 여기서 이거는 headless mode만으로 할 수 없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이 마지막 라인이 headless mode로 할 수가 없어요. 보여드리면 결국 etc의 fs 탭으로 가서 다음과 같이 /mnt 4GB swap swap defaults 00 이런 것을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더불어 여기에서 이제 입력을 하기 위해서는 vi 에디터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headless mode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니터를 연결하셔서 모니터 보고 키보드와 마우스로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해서도 이 영상을 들어가 보면 이분께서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그래서 이분께서도 지금 Jetson Nano와 모니터를 연결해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있죠. 다음으로 소프트웨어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OLED와 모터 드라이버를 연결했는데 모터 드라이버용 소프트웨어 그리고 OLED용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야겠죠. 간단하게 제가 미리 준비해둔 shell 스크립트가 있어서 이거를 사용하시면 문제없습니다. Headless mode에서 살펴볼게요. Headless mode를 들어가시고 Documents로 일단 들어가 보세요. 그런 다음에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이 repository를 clone 해 주십니다. 저는 이미 있습니다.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 위치로 들어가서 RB Nanosaur 안에 있는 install로 들어가 주십니다. 이 안에 들어가 보면 다음과 같은 설치 스크립트들이 있어요. ROS2를 설치하는 것, ROS2에 대한 dependency를 설치하는 것, 그리고 이번 시간에 해볼 다 모든 parts들에 대한 그런 종속성들이 설치하는 그런 shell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통해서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을 모두 설치해 줍니다. 네, 지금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어서 다 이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네, 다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 정도로 종료를 하고, 그러면은 실제로 잘 연결했는지 그 이후에 구동해 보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동시키는 예제들은 한 폴더 위로 가서 여기에 있는 테스트들이라는 이 폴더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카메라 테스트, 모터 테스트, OLED 테스트가 두 개 있어요. 첫 번째로 모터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시킬 때는 python 3 그리고 모터 테스트 이렇게 실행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이걸 구동시키면 다음과 같이 Nanosaur의 모터가 이동하기 시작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동하다가 살짝 감속을 하고 다시 뒤로 가속을 합니다. 이러한 구동을 계속 무한 반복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확인이 되셨다 하면, 양쪽 다 확인을 하셨다 하면 컨트롤 C를 통해 종료시켜 주세요. 이것이 무엇을 한 것인가, 코드를 간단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 제가 링크도 다 걸어 두었고, 그리고 이 코드인데요. 뭔가 길어 보이지만 사실은 별거 없습니다. 들어가서 우리가 방금 설치한 것이 이 Adafruit Motor Hat을 사용했어요. Adafruit Motor Hat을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여기 코드를 보시면 처음에 뭔가 turn off 그래주는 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뭔가 돌고 있으면 초기화 시켜줘야겠죠. 일단은 다 멈춰라 를 다 멈춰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돌리고 싶은 모터, 지금은 우리가 아까 M1과 M2에 연결했죠. 여기서 M1과 M2에 연결했죠. 그렇기 때문에 1, get motor 1과 get motor 2를 통해서 왼쪽 오른쪽 모터를 받아옵니다. 모터에 대한 제어권을 받아오는 거죠. 그런 다음에 모터를 돌리기 위해서는 두 가지 과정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이 motor.run을 통해서 모터를 release 할지 forward 할지 backward 할지 이 방향을 정해줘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모터를 실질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motor.run을 실행시키면 됩니다. 이 motor.set speed를 실행시켜주면 됩니다. set speed, 결국은 스피드를 설정해 준다는 뜻인데요. 갑자기 스피드를 확 준다 라고 하면은 우리 모터가 과부하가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본 예제에서는 서서히 속도를 올려주고 서서히 속도를 감속시켜주고 다시 방향을 바꿔서 서서히 속도를 뒤로 높여주고 이 뒤로 가는 속도를 서서히 감속시켜주는 그러한 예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마음껏 이제 수정하셔서 앞으로 계속 가는 걸 할 수도 있고 왼쪽 가는 걸 구현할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걸 구현할 수도 있겠죠. 왼쪽과 오른쪽에 속도를 다르게 주면, 예를 들어서 왼쪽을 더 빠르게 하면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겠고 오른쪽 모터를 더 빠르게 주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겠죠. 이런 식으로 모터 제어를 통해서 Nanosaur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OLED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LED 구동 테스트는 여기 있습니다. 보시면 OLED 테스트 그리고 OLED 테스트 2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OLED 테스트 2를 실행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다시 한번 보시죠. OLED 테스트 2를 작동시키면 지금 잘 안 보일 텐데 I am AI 라고 하는 이런 글자를 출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 I am AI가 나왔다면 제대로 OLED가 연결된 것이에요. 다음으로 OLED 테스트 2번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OLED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걸 하면 이렇게 뭔가 잔뜩 나옵니다. 이것이 뭔가 하면 지금 제가 화질이 안 좋아서 안 보이고 있는데 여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 2단의 상태, 그리고 GPU가 얼마나 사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메모리는 전체 메모리 중에서 몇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몇 기가바이트의 디스크, 하드디스크 용량 중에서 몇 기가바이트가 사용됐는지, 이러한 것들을 나타내주는 status를 표시해주는 그러한 예시입니다. 이 예시를 보면 다음 위치에 있습니다. 테스트에 뭐 OLED 테스트, OLED 테스트 2죠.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IM, AI 이것을 출력하도록 해두었고 여기에서는 엄청나게 여러 것들이 있는데요. IP address를 출력하고 GPU가 얼마나 사용되는지 출력하고 그래서 뭐 CPU가 얼마나 사용되는지, 메모리가 얼마나 사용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디스크가 얼마나 사용되는지 이런 것들을 출력하는 그런 예제입니다. 사실 뭐 GPU가 얼마나 사용되는지 알아보는 것은 결국 리눅스 command로 알아낸 것을 그대로 문자열로 가져와서 여기서 표시한 것밖에 없어요. 문자열로 가져와서 표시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는 Adafruit SSD 1306이라는 패키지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설치를 했던 것이죠. 이 패키지를 사용해서 지금 I2C 버스 0번에 I2C address 0x3C를 가져온 거죠. 위에서 보시면 이제 OLED 스캔을 했을 때 I2C 버스 0번에 3C가 연결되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코딩한 것입니다. 어디겠죠? 여기 있죠. 이렇게 OLED를 다루기 위한 객체를 생성하고 이 안에 여러 가지 설정들을 해줍니다. 뭐 clear를 해주고 실제로 뭔가를 그리기 위한 객체도 생성을 해주는데 중요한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draw 생성한 object 생성한 OLED에 뭔가 표시하기 위한 객체에 rectangular 라는 것을 사용하면 네모칸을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경우는 이 사이즈가 예를 들어서 128 곱하기 64라고 했으면 128 곱하기 64 사이즈만큼 전부 다 0을 채워라 라는 거니까 백지 상태로 만들어라 라는 거겠죠. 처음에 일단은 다 백지 상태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특정한 위치에 텍스트를 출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 x가 20이니까 20, top에는 im이라는 것을 출력하고 20 더하기 50인 70, top에는 70, top 플러스 20에는 ai 느낌표 라는 것을 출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다고 출력이 실제로 되는 게 아니라 맨 마지막에 disp.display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우리 OLED에 신호를 넘겨줘야 비로소 다음과 같이 무엇인가 텍스트를 표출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완료를 하셨다면 이제 지금 저는 뚜껑을 열어놨죠? 이 뒤에 있는 커버를 덮으셔도 문제없습니다. 여기까지 했다면 이제 모든 Nanosaur에 대한 배선과 3D 프린팅 parts는 다 조립을 하는 것입니다. 이걸 뭐 사진을 올리셔서 SNS 같은 곳에 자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ROS2를 설치하고 ROS2를 통해서 로봇을 제어하는 우리 최종 목표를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